보혈의 축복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잠언 십육 장 이 절. 예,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내가 날 볼 때는 내가 특별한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라는 의미잖아요. 예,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기에 이 정도면 됐지, 내 기준에 내 마음에 이 정도면 괜찮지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기준은 그 이상이라고 말합니다. 아멘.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판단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 스스로도 잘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깊은 곳을 들여다보시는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네, 우리의 심령 깊은 곳을 살피시는 그 하나님이 이 시간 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아멘. 간음하면 죄라는 거 우리 다 알잖아요. 네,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아멘. 네, 행위로만 짓는 것이 죄가 아니라 심령 깊은 것을 들여다보시는 분은 뭐예요? 마음을 들여다보시는 거예요. 행위뿐만 아니라 마음에 품기만 해도 죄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 또 하나님은 무엇을 죄라고 말씀하십니까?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아멘. 네, 나 외에 모든 사람을 형제라고 일컫는데 남편, 뭐 아내, 자녀, 자녀, 또 뭐 동료들, 또 정치가들, 뭐 이런 모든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미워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살인죄 짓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근데 더 나아가서 자기 자신도 미워할 때 있잖아요. 아멘. 그러면 자기가 뭐예요? 자기를 살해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우리가 볼 때는 뭐 나를 나한테 힘들게 했고 나한테 해를 가했으니까 미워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이게 인간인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기준에는 뭐예요? 죄 짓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죄예요? 그것도 살인죄 짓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간음죄를 날마다 지고 살인죄를 날마다 지는 사람이 그 사람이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 주변이, 그 가정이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아멘. 그럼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죄를 안 짓고 계십니까? 아마 죄 안 짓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뭐 어떤 분은 저는 구원받아서 거룩해져서 죄 안 짓고 삽니다 라고 얘기하면 거짓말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성경에서. 아멘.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간음죄로 드러나고 살인죄로 드러난 이런 죄는 뭐예요? 죄의 열매예요. 아멘. 그 죄의 열매가 나타, 그러니까 죄가 나타난 죄의 열매죠. 진정한 죄의 정의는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벗어난 삶을 죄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 히브리어에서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죄의 어원은 화살 과녁에서 빗나간 모든 것들, 모든 상태, 그것을 죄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럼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났다면 그것이 죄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저나 여러분이나 구원받았음에도 뭐예요? 죄를 짓고 살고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신약시대의 위대한 사도, 사도 바울도 이 죄에 대해서 심각한 고민을 예, 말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이에요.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함이라. 예, 내가 나는 기뻐하기 원하는데 기쁨이 안 나오고, 그쵸? 짜증이 나오고, 나는 사랑하기 원하는데 미워, 미워하고 있고, 담대하기 원하는데 두려움이 있고, 평안하기 원하는데 불안에 시달리고 있고, 성공하기 원하는데 실패하고 있고, 누가 실패를 밥 먹듯 하기 원하고, 누가 두려워하길 원하고, 누가 미워하길 원하겠습니까? 그거 원치 않았는데 그런 결과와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을 본다는 거예요. 십구 절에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아멘. 어떠세요? 여러분 안에도 이런 일이 있습니까? 원치 않는데 감정이 끌려가고, 원치 않는데 생각이 흘러가고, 원치 않는데 행동이 되어지고, 누가 게으르고 싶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누가 누가 힘든 삶을 선택하고 싶은 사람이 없겠, 힘들어지는 상황을 선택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원치 않는데 자기가 끌려가는 걸 보고 있다는 거죠. 만일에 여러분도 그렇게 되고 있다면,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고 있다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뭐여 거하는 죄니라. 아멘. 여러분 이, 이 고백이 공감되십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공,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아멘. 이 문제가 무슨 문제라고요? 죄성의 문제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다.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거구나. 내 속사람으로는 구원, 완전히 구원받고 새로워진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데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육신에서 다른 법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로 사로잡는 걸 보는도다. 아멘. 나를 뭐예요? 나를 육신의 죄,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서 끌고 다니는 걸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죄의 종노릇하는 걸 본다는 거예요. 감정에 질질 끌려가서 뭐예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인상 쓰고 괴로워하고, 또 말도 함부로 하게 되고 이렇게 끌려가고 생각에 끌려다니니까 뭐예요? 계속 우울해지고 낙담해지고 원망해지고 좌절되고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이런 모습을 내가 보고 있고 내 삶에서 일어나고 있다면 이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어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너무 괴로운 거죠. 내가 구원받았는데, 내가 하나님도 아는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 안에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의지도 생각도 감정도 마음대로 끌려다니는 너무너무 괴로워하는 거죠. 아멘. 그래서 결국 이렇게 죄의 종노릇하다 어떻게 됩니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아멘. 죄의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실패, 좌절, 낙담, 불안, 두려움, 이런 결과를 우리가 맞게 된다는 거죠. 아멘. 아멘. 나는 누구지? 정말 나 구원받은 거 맞나? 왜 내 삶은 변화되지 않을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가는데 여전히 내 자존감은 바닥이고 우울감은 또 뭐고 성경 경험도 없고 늘 신세타령, 푸념이 일상이며 일상이라며 일상이고 또 기도를 해도 응답도 없고 늘 상황은 변하지 않고 이런 말들을 드러노, 드러내놓고 하고 있다면 특히나 남한테 하지 않죠. 드러내놓고 하지 않죠. 혼잣말로 속으로 수시로 하고 있다면 내 안에 죄가 나를 사로잡는 걸 보고 있는 중이에요. 아멘. 여러분도 지금 이런 상황에 처해 있으십니까? 만약 이런 상태에 있는 분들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아멘. 이미 이런 걸 통과하신 분들은 자유를 더 마음껏 누리게 되실 겁니다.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삶에서 승리하고 원하는 선을 행하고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죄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만 해요. 아멘. 그럼 이 죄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수 있습니까? 오늘, 오늘은 구약시대의 죄 문제 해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레위기 십육 장 일 절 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가다 죽은 후에, 아멘. 네, 그 다음 거 보여주시면 돼요. 그림. 왜 죽었을까요? 아론은 제사장이에요. 그 제사 두 아들도 제사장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가다 죽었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은 빛이시고 우리 인간은 어둠이잖아요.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로 가로막혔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가야 복을 받는데, 왜 하나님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에게 복을 주기 원하시는 분인데 그 죄가 가로막아 놓으니까 우리는 갈 수 없고, 하나님도 우리에게 마음껏 복을 주고 싶은데, 우리에게 마음껏 부으고 싶은데 뭐가 가로막혀 있어요? 죄가 가로막혔어요. 그래서 죄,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하나님께 나가다 죽어요. 왜요? 어두움인 우리가 빛이신 하나님께 나가면 뭐예요? 어둠은 완전히 사라지죠. 그렇죠? 우리 집에서 밤늦게 집에 들어갔을 때 깜깜하잖아요. 근데 그 순간 형광등을 탁 켜면, 전등을 탁 켜면 어떻게 돼요? 어둠이 어떻게 해요? 확 사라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죄 있는 채로 하나님께 아무 대책 없이 나가면 죽는 거죠. 그래서 아론의 두 아들이 이렇게 죽었어요. 그랬을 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가지 말아라. 그리하여 죽도록 하라. 죽지 않도록 하라. 왜요? 그 속죄소 앞에 하나님이 나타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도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나가서 제사하고 이렇게 해도 죽지 않을 수 있을까? 그는 또 숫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아멘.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나가려고 할 때 뭐예요? 죽지 않으려면 죄에 대한 대가인 피를 발라야 죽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그 피를 가져가기 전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레위기 일 장 사 절 오 절. 어떤 사람이 죄를 졌어요. 하나님 앞에 죄를 져서 어, 죄 용서를 받으려고 제물을 끌고 와요. 그리고 제사를 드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할 때 번제물을 가져오는데 그 번제물에 안수를 해요. 이게 이제 번제물이라고 예를 들게요. 양이 뭐 양도 되고 염소도 되고 끌고 와요. 그러면 끌고 오면 이렇게 안수를 해요. 그러면 주님, 하나님, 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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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졌는데 이 죄를 이 양에게 떠넘깁니다. 이렇게 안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를 위해 기쁘게 하나님 받아주세요. 그러면 뭐예요? 속죄를 받는 거죠. 저는. 그러면 여호와 앞에서 이 숫송아지를 어떻게 해요? 잡는 거예요. 왜? 죄 있는 숫송아지니까. 죄가 전가된 숫송아지니까. 아멘. 그래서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아멘. 네, 그 다음 예, 사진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네, 이거예요. 속죄소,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저 속죄소 위에 하나님 나타나시는데 거기에 이제 피를 가져가기 전에 뭐 하느냐? 대속물에 안수를 해요. 그러면 안수, 안수 이 떠 전가된 제물은 목이 잘리고 다리가 잘리고 껍질이 벗겨서 토막이 나서 번제단에 올려지는 거예요. 피를 받고. 그럼 그 피를 받은 걸 제사장은 어떻게 해요? 저 속죄소 위에 들어가서 뿌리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그 피를 보고 제사장도 죽지 않고 이 죄, 제사 드리러 온 이 사람도 용서함을 받은 거예요. 구약 시대에는 이렇게 죄 용서를 이런 방식으로 받았어요. 아멘. 그러면 그 어린 양은 어떤 제물은 어떤 제물이어야 되느냐? 출애굽기 십이 장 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어린 양은 제물이 되는 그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 염소 중에서 택하고 열나흘까지 간직했다가 십사 일 동안 간직했다가, 아멘. 뭐예요? 깨끗한 것이 확인이 되면 해질 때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아멘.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문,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아멘. 이 내용은 뭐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종살이 했을 때 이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는 이스라엘 당신의 백성을 애굽에서 탈출시키고 그 애굽은 죄가 너무너무 많아서 하나님이 심판하려고 하는 날에 이렇게 명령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너무 고민이신 거예요. 마치 지금 우리 시대와 같은 거죠. 지금도 죄가 너무너무 많잖아요, 세상에. 죄가 너무너무 많은 세상, 이 세상을 심판하기 원하는데 그 안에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 자녀들을 안전하게 구원하고 그 애굽 땅도 심판하려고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선택한 방법이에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양을 잡아라. 그리고 양을 잡고 그 피를 너희가 거하는 집에, 지금으로 말하면 현관문에 딱 발라놔라. 그러면 내가 그 밤에 뭐요? 애굽 땅을 심판하려고 하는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아멘. 나는 여호와라. 아멘. 예, 출애굽하기 전날 밤 하나님이 대책을 세우신 거예요. 아멘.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렇게 발라놓고 있으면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사인이 될지라. 아멘. 내가 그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 근데 어떤 집에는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아주 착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은 어, 나 뭐 이렇게 착하게 사는데 설마 하고 피를 안 발랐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죽는 거죠. 왜? 죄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아멘. 근데 어떤 사람은 너무너무 못됐어요. 뭐 저 사람 정말 천벌 받겠다 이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피를 바르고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예, 재앙이 안 내린다고요. 재앙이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아멘. 기준이 뭐예요? 우리의 행위, 우리가 잘하고 잘못하고 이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는 거, 재앙이 우리에게 내리지 않고 구원받는 조건은 뭐예요? 전적으로 그 피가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우리는 뭐예요? 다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은 뭐예요? 우리가 돈이 있다고 넘어가고, 우리가 지식이 있다고 재앙이 넘어가고, 교양이 있다고 넘어가고 재앙이 넘어가고, 도덕적이라고 넘어가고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죄 문제 해결받기 위해서는 그게 아무 소용이 없고 뭐예요? 오직 피가 있느냐 없느냐, 죄의 대가인 피가 있느냐 없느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럼 피가 있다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라 못해 넘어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아멘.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뭐요? 영원한 규례로 지금도 그 법을 지키고 있어야 된다는 거. 아멘. 그럼 뭐예요? 지금도 나에게 내 죄를 대신한 대가인 피가 있다면, 내가 피를 바르고 있다면 재앙이 내게 내리지 않고 넘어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나에게 재앙이 미치지 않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재앙 같은 문제들이 있으세요? 물질의 재앙이 있으세요? 건강의 재앙이 있으세요? 자녀 문제 때문에 재앙이 느껴지세요? 두려우세요? 염려되세요? 그런 문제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나에게 닥치지 않는다고요. 아멘. 넘어가서 너희를 멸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지금 이 순간에도 피만 있다면 재앙이 넘어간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에게 해가 닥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뭐요? 하나님이 이 피를 볼 때 피가 사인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이 피를 보면 재앙이 넘어가서 멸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 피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뭐예요? 율법에 그렇게 되어 있다고 말씀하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먼지로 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와 관계하기 위해서 뭐예요? 주신 게 율법이에요. 죄 지은 인간 우리랑 관계하기 위해서 사랑의 법이 그게 뭐예요? 율법인데, 그 율법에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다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네, 여러분 지금도 삶의 문제인 재앙이 넘어가고 죄의 종노릇하지 않고 않기 원한다면 뭐예요?
피를 발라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럼 구약시대에 어린 양의 피가 있어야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한테는 어떤 피가 있으세요? 여러분에게는 어떤 피가 있으세요? 재앙이 넘어가고 해가 닥치지 않는 피, 어떤 피를 바르고 있으세요? 예, 우리 다 여러분 아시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아멘. 네. 구약 여러분은 당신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있지 않다면 당신은 죄의 종노릇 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네. 예, 이 시간 어, 어떤 사람에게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제가 어, 당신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고 관계 문제가 어, 이렇게 소원에 있으면 죄의 종노릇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 뭐라고 얘기하냐면 괜찮아요. 뭐 별 문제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별 문제 없죠. 돈도 잘 벌고 자녀도 잘 되고 집도 잘 살아요. 근데 구약시대에, 구약시대에도 종을 보면 종이 종을 막 스무 명씩 거느리는 종도 있었어요. 종이 아주 부유한 종도 있었어요. 아브라함의 종도 굉장히 아브라함과 친밀감 있게 지냈잖아요. 근데 뭐예요? 종이에요. 자유를 못 누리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종으로 살기 원하세요? 자유인으로 살기 원하세요? 네, 자유를 누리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부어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 예, 이 맥락으로 우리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우리는 저나 여러분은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자기가 좋은 소견대로 자기 생각과 느낌대로 제 길대로 제 각각 살았어요. 근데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저와 여러분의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어요. 아멘. 이 말씀은 한, 이 시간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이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들은 다 양 같아서 제멋대로 살았다. 그러나 나 너의 하나님 아버지는 너희의 모든 죄악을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떠넘겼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왜, 무엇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큰 희생을 치르셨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시고 어떻게 믿고 계세요? 좀 전에 말했지만 종에서 벗어나서 자유를 누리게 하려고요. 아멘. 진정한 삶다운 삶을 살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아멘.
진정한 자유는 뭘까요? 어느 누구에도 누구에게도 매이지 않고 어떤 상황에도 감정이 뺏기지 않고 평강을 누리고, 그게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거죠. 아멘. 그래서 우리 로마서 칠 장 십오 절 이하에 우리가 원하는 바 선을 마음껏 행할 수 있는 상태, 그걸 누리게 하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아멘. 그 이야기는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해 놓으시려고. 아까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린 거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오실 수도 없고 우리도 하나님을 갈 수도 없는 그 상황, 상태에서 죄를 완전히 멸하시고 하나님은 나에게 자유롭게 오시고 우리는 하나님께 자유롭게 가는 관계를 회복해 놓으신 거. 아까 죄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벗어난 모든 삶이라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는 이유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해 놓으시고 죄된, 죄, 종의 죄된 우리의 문제를 완전히 회복해 놓으시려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죠. 아멘. 아멘. 그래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뭐예요? 평화를 이제 누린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여러분, 어떤 상황 때문에 억울하고 서럽습니까? 이 시간 주님 말씀하고 있어요. 평화를 누려라. 사람 미워지고 있습니까? 원망스럽습니까? 화가 나십니까? 이제 벗어나세요. 아멘. 왜? 평화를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주님이 죄의 대가 치러 놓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여러분, 비교로 자존감이 낮아졌다고 생각하세요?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았는데도 왜 스스로 자책감 갖고 자존감이 낮아졌다고 하십니까? 주님이 다 해결 놓으셨습니다. 아멘. 종 되었을 때 들었던 말 이제 들어 듣지 않아도 됩니다. 아멘. 그거 다 종 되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을 때, 죄 때문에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졌을 때 늘 듣던 말, 듣던 삶이었고 그런 줄 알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뭐예요? 완전히 그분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놓으셨고 관계를 완전히 해결해 놓으셨고 우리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뭐예요? 우리가 다 나음을 얻은 거예요. 아멘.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아멘. 이제 당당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이제 다 나았습니다. 아멘. 뭐가요? 육체적인 질병, 마음의 질병, 정신적인 질병 다 나음을 얻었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이제 스톱이라고 선포하세요.
나한테도, 나 자신에게도 이제 그만 스톱! 자책하고 우울해하고 낙담하고 안 된다고 얘기했던 말 이제 스톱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사단에게도 말하는 거예요. 이 더러운 귀신아 스톱! 나 완전히 새로워졌어. 나 완전히 하나님과 관계가 새로워졌어. 나 완전히 죄에서 자유로워졌어. 죄의 종노릇한 존재가 아니야. 아멘. 재앙은 완전히 끊겼어. 아멘. 이렇게 여러분 선포하시는 거예요. 아멘. 너무 신나지 않습니까? 저는 네, 오늘 이 말씀 준비하면서 너무 신나요. 할렐루야. 보혈 말씀 늘 선포하지만 오늘 너무너무너무 신나요. 아멘. 이렇게 말씀하세요. 난 이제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이야. 아멘. 주님의 보호 안에 있는 사람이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야 라고 외치셔야 돼요. 아멘. 아멘. 예전에 주인 노릇하던 세상 신에게 신들이 하던 말, 그들에게 들었던 말 이제 뭐에 거절하세요. 분명하게 단호하게 말하셔야 되는 거야. 아멘. 어떻게 해요? 이제 그만! 스톱! 아멘. 더러운 귀신 스톱! 우리나라 말로 완전히 질퍽하게 말하면 상상되시죠? 실제로 어떤 분은 그렇게 말하세요. 고상하겐 스톱! 네, 질퍽하게 말하는 건 이렇게 하는 말 여러분 상상에 맡기고요. 그래서 나는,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됐다고 선포하셔야 돼요. 난 이제 더 이상 종이 아니야. 내가 감정에 묶여있는 종이 아니야. 내 상가, 생각에 사로잡혀있는 종이 아니야 라고 여러분 선포하셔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예, 오늘은 이렇게 보혈 말씀을 어, 구약시대에 하나님이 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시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이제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기 원합니다.